등식을 만족하는 삼각형 ABC 어떤 삼각형인지 구해보세요 하는 문제예요. 일단 삼각형 ABC에 외접원이 있을 거고 우리 공식 이용할 거니까 외접원 반지름 길이를 R이라고 둡시다. 그러면 처음에 우리 sin A 플러스 C라는 모양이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뭐랑 같냐면 여러분, 지금 삼각형이 이렇게 ABC가 있을 때 A랑 C를 더한 값은 180도에서 B 뺀 거랑 같죠. 그래서 우리는 sin 180도 마이너스 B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서 sin 180도 마이너스 B는 2사분면에 있는 값이니까 얼싸탄코에서 sin이 양수가 될 거고 sin B라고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네요. 자, 따라서 1번에서는 sin 제곱 A, sin 제곱 B가 여기 있는 이 sin A에다가 방금 구한 sin B를 곱한 값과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다시 한번 써주면은 얘는 sin A 마이너스 얘가 이렇게 넘어가면 sin B의 제곱이 0이 된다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 있지. 그게 무슨 얘기냐면 sin A랑 sin B가 같다는 얘기거든요. 그쵸? 그러면 얘는 A랑 B의 값이 같아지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. 따라서 A는 B인 이등변 삼각형이 우리가 구하고 싶은 1번 삼각형의 모양이 되는 거고요. 두 번째, 이번에는 sin A가 2 코사인 B sin C라고 얘기했어. 그러면 sin 코사인 법칙 한번 이용해 볼게요. 2R분의 A라는 애가 2 곱하기 코사인 B는 2AC분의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고요. 다음 sin C는 2R분의 C지. 되죠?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약분할 수 있는 것들 다 한번 약분을 해볼게요. 일단은 2R, 2R 하나가 약분이 되고요. 그 다음 2, 2 약분되고 그 다음에 CC 약분되면서 양변에 A를 곱해주면 A제곱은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네. 한 번 더 A제곱, A제곱 지워지니까 C제곱이 B제곱이라고 나와요. 따라서 우리는 B가 C가 되겠죠. B가 C가 되는 이거인 이등변 삼각형이 구하고 싶은 답이 되겠네요.